안녕하세요. 유어 2.1% 세심한 외식가입니다. Instagram 눈팅하다가 순대 곱창 전골 비주얼 보고 놀라서 바로 다녀온 집입니다. 종로구 돈의동에 위치한 노포 맛집 이경문 순대곱창인데요. 여기 비주얼은 누가 봐도 술각이라 차 두고 왔는데 주차 불가라 근처 유료 주차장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저녁 시간보다 이른 시간인 4시 반쯤 가서 그런지 웨이팅은 없었고 앉아있다 보니 6시쯤 넘어서는 자리가 꽉 찼고 웨이팅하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내부는 대여섯 남짓한 테이블 자리와 안쪽으로 들어가 좌식으로 앉는 공간이 있습니다. 노포 특성상 깨끗한 느낌이 드는 공간은 아니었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메뉴는 순대곱창전골, 순댓국, 술국, 모듬 순대고기와 주류 메뉴가 있습니다. 저희는 순대곱창전골 매운맛 소자로 시켰습니다. 참고로 매운맛과 안 매운맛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식사하다 보니 밥만 먹으러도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순댓국밥 비주얼 보고 다음에는 밥 먹으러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순대곱창전골입니다. 딱 봐도 실해 보이는 순대와 곱창, 당면, 떡, 그리고 야채들의 향연이 정말 군침 돌게 합니다. 소자라고 할 수 없을 만큼 푸짐한 양을 자랑하는 이경문 순대곱창이었는데요. 먹어보니 들깨의 고소한 맛이 계속 국물을 들이키게 하는 맛이었습니다. 같이 간 친구도 육수가 정말 맛있다고 해서 3번이나 리필해서 먹었습니다. 순대에서 냄새도 나지 않아 맛있었고 곱창은 쫄깃했습니다. 순대도 탱글탱글하고 쫀쫀한 식감이라 좋았고 매운맛이었지만 워낙 제가 매운 걸 잘 먹어서 그런지 크게 맵다고 느껴지는 맛은 아니었습니다. 이 육수가 정말 맛있어서 잘 설명드리고 싶은데 고소한 맛도 나면서 살짝 얼큰하기도 하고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었는데요. 육수 맛이 가볍지는 않았고 생각보다 깊은 맛이었습니다. 정말 소주와 잘 어울리는 안주였습니다.
이야, 이것이.
저희는 라면사리를 조금 일찍 넣어봤는데요. 국물이 라면사리에 촉촉하게 간이 배일 때쯤 한 입 먹으면 정말 누구라고 할 거 없이 순삭하는 맛입니다.
라면 먹고 육수 추가해서 또 끓여봅니다. 먹어도 먹어도 줄지를 않았는데요. 국물 맛도 끓일수록 육수가 깊어져서 상당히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먹다 보니 맛있어서 술도 술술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볶음밥. 직접 만들어 먹어야 하는데요. 이것도 자기 기호에 맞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장점이라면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까 육수가 맛있다고 했는데 그 육수에 밥, 참기름, 그리고 김을 넣으면 안 맛있을 수 없는 맛이죠? 상상하시는 그 맛 그 이상이었습니다. 배가 불러도 이건 안 먹을 수 없는 맛이어서 또 야무지게 다 먹었습니다. 정말 친구랑 배 터지게 먹고 걸어서 집 돌아갔는데요. 배 터지게 먹었는데도 가격도 착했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 요즘 마음 푸짐하게 속도 따뜻해지는 순대곱창 전골 드시러 종로구 이경문순대곱창 강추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